적어도의 조건이 붙어있는 중복조합의 수라고 되어 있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뭐 제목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. 그냥 천천히 읽어봅시다. 튤립, 장미, 작약 각각 일곱 송이씩 꽂혀있는 꽃병이 있고 몇 송이의 꽃을 선택하겠대?
일곱 송,
아, 몰빵이 가능하죠. 나는 어? 장미가 좋아. 그럼 장미 일곱 개 뽑으시면 돼. 따라서 일단 다 일곱 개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 아까 우리가 위에서 풀었던 초코맛 바카라하고 다른 말이지. 맞지 얘들아?
네,
오케이. 자, 그러면 자, 꽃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어?
세 가지,
세 가지. 그런데 내가 몇 개를 선택할 거야? 몇 번?
일곱, 일곱 송,
다 충분히 많아. 일곱 번이 다 몰빵이 가능할 만큼 다 일곱 송이씩 있거든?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각 종류의 꽃이 적어도 얘들아 몇 송이씩? 한 송이씩은 포함되도록 꺼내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. 아, 자, A가 일곱 개, B가 일곱 개, C가 일곱 개 있고 내가 거기서 얘들아 몇 개를 꺼내겠다고요?
일곱, 일곱,
그런데 뽑는 건 내 자유인데 어찌되었건 얘들아 각각 최소한 얘들아 몇 송이씩은 뽑으라고 돼 있어요?
한 송,
한 송이씩은 뽑으래. 그럼 얘들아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음, 뭐야, A도 한 송이, B도 한 송이, C도 한 송이는 일단 꺼냈으면 좋겠어. 즉 얘들아 A만 몰빵 이런 거 돼, 안 돼?
안,
안 된다 그 뜻이거든. 그렇다면 일단 그냥 미리 한 송이씩 꺼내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자, A 하나 꺼내, B도 하나 꺼내, C도 하나 꺼내놔. 그럼 얘들아 일단 다 최소한 몇 송이는 있어?
한 송, 네,
한 송이씩은 있네. 맞아 얘들아? 일곱 송이를 선택할 건데 이미 세 개를 꺼내놨어. 그럼 얘들아 몇 개 남았죠 이제?
네, 네 개,
네 개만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죠. 네 개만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어. 맞아 얘들아?
네,
종류는 몇 가지 있고요. 세 종류가 있는데 뭐를 허락해서?
중복으로
중복을 허락해서 얘들아 몇 개 뽑겠다?
네 개, 네,
네 개 뽑겠다. 맞아 얘들아? 계산하면 육, 십, 사가 되겠죠. 이 설명 이해 가세요?
네,
오케이. 아니면 보겠습니다. 자, A, B, C 세 가지가 있는데 합쳐서 몇 개를 꺼내고 싶다고?
일곱,
일곱 개를 꺼내고 싶어. 그럼 얘들아, 자, A 꽃을 몇 개 꺼낼 거야?
몰,
몰라. A개. B 꽃은 얘들아 몇 개 뽑을 거야?
몰라,
몰라.
시계,
분명한 건 얘들아 세 개 더해서 뭐가 돼야 돼?
일곱,
그렇지. 문자는 세 개, 식은 하나. 부정방정식. 그런데 얘들아 문제는 뭐라고 돼 있어? A하고 B하고 C는 음화정이다 아니다. 음화정은 뭐지? 안 뽑아도 돼. 이게 음화정이거든. 근데 얘들아 최소한 몇 개씩은 뽑아야 돼?
하나,
하나씩은 뽑아야 되니까 아 선생님 최소한 하나씩은 뽑아야 돼. 따라서 얘들아 영이 들어갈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. 따라서 A, B, C는 무슨 수?
자연.
자연수. 주어진 상황을 얘들아 방정식으로 바꾸면 세 개 합쳐서 일곱 개를 뽑을 텐데 최소한 한 송이씩은 뽑아야 돼. 즉 영은 안 돼 이 뜻이니까 이때 A, B, C는 최소한 얘들아 무슨 수이다? 자연수이다. 맞아 얘들아? 그러면 어? 중복조합을 쓰려면 얘들아 방정식에다 음화정이 돼야 되는데 A, B, C는 전부 다, 다 무슨 수 이상이라고요?
자연.
일 이상이라고. 맞아 얘들아?
네.
자연수니까 일 이상이야. 즉 A도 일 이상, B도 일 이상, C도
일, 일,
일 이상. 맞아 맞아 맞아.
네.
자, 그렇다면 이걸 내가 어떻게 쓸까? 이걸 얘들아 어? 음화정이 되어야지 중복조합을 쓸 수 있는데 지금 얘들아 A, B, C는 얘들아 다 일 이상이니까 자연수거든. 그럼 우리가 여기서 바꿔치기를 하는 거죠. 그래? 그러면은 그러면은 음, 일을 넘기면
A 마이너스
영 이상, 어? 음화정인데? 영 이상, 영 이상, 영 이상, 영 이상. 이거 우리가 음화정이라고 얘기하잖아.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을 A 다시라고 하고 B 마이너스 일을 B 다시, C 마이너스 일을 C 다시라고 할게.
B 다시 C 다시
그럼 질문 A 다시는 영 이상이니까 음화정, B 다시도 영 이상이니까 음화정, C 다시도 영 이상이니까 뭐가 돼?
음악
음화정이 되겠네. 맞아 얘들아?
네.
그러면 A 빼기 일이 얘들아 A prime이야. 그럼 얘들아 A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A는 뭐라고 쓸 수 있죠?
A prime A prime 더하기
자, B 빼기 일을 B 다시라고 놨어? 그럼 얘들아 B는 뭐라고 쓸 수 있죠?
B prime 더하기 C prime 더하기
C도. 그런데 이렇게 더해서 뭐를 만들라고요?
일곱
칠을 만들라고요. 그러면 삼이 넘어가면
A 다시 더하기 C 다시
이렇게 사가 될 거고요. 읽어줘 얘들아. A prime, B prime, C prime 전부 다, 다 얼마 이상이야?
영,
영 이상이니까 음화정이 맞죠. 그럼 이제 아, 이 부정방정식은 중복조합을 쓸 수 있다. 종류는 몇 가지?
세 가지,
세 가지. 중복을 허락해서 몇 번? 세 번.
네 번,
선생님이 굳이 뭐 미리 하나씩 꺼내놓고 풀면 단방에 풀 수 있는데 굳이 이걸 얘들아 방정식으로 바꿔서 푼 이유는 어려운 문제는 백 퍼센트 방정식으로 바꿔서 푸셔야 돼. 어려운 문제는 전부 다 이렇게 식으로 표현하셔야 되거든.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다. 이 설명 이해 가실까요?
네,
됐어 얘들아?
네,
오케이 오케이. 아니 세 개를 더해서 칠인데 A, B, C가 자연수가 돼. 그럼 자연수는 얘들아 중복조합의 원래 형태가 아니거든. 음화정이 돼야지 원래 형태야. 다 일 이상이래. 그럼 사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죠. 그러면 좋아. A 하나 꺼내. A 하나 꺼내. B도 하나 꺼내. C도 하나 꺼내. 그럼 얘들아 일곱 개 꺼내는 거 중에 이제 몇 개만 꺼내면 되는 거야? 네 개만 꺼내면 되는 거잖아. 맞아 얘들아?
네,
하나 꺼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뽑아도 상관없어.
업, 네,
맞아 얘들아? 그래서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가셔도 돼. 하나 줬어, 하나 줬어, 하나 줬어. 세 개 뺐으니까 여기 몇 개 돼?
네 개.
네 개 될 거고, 그럼 나머지 선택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안 줘도 그만이야. 안 줘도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?
음악.
음화정이라고 얘기하잖아. 맞지 얘들아?
네.
그렇게 해서 얘들아 바로 식을 세우셔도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식을 세운 이유는 이게 서술형으로도 잘 나오고 학교 내신에서 그때다 이렇게 치환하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. 알겠죠?
네.
오케이. 뭐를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다?
음악.
음화정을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다. 백오십일 번 잠깐 볼까요? 백오십일 번에 뭐라고 돼 있어요?
똑같은 것을 열두 개.
똑같은 구슬, 아, 같은 구슬 몇 개 있어?
열두 개.
열두 개야. 이걸 얘들아, 어? 그릇이 몇 개 있어?
네 개.
네 개 담고 싶어. 어? 같은 걸 다른 그릇에 중복조합이구나. 같은 걸 다른 그릇에 중복조합이구나. 그러면 그릇이 다 네 개가 있고요. 담을 거야. 근데 얘가 전체가 몇 개였죠?
열두 개.
열두 개야. 그럼 자, 여기다 몇 개 담을 거야?
두
A개요. 몇 개 담을래?
B.
B개요. 몇 개 담을래?
C 개.
몇 개 담을래?
D 개.
D개요. 합쳐서 얘들아 몇 개 돼?
열두 개.
자, 문제에서 아무런 말도 없으면 얘들아 이거 그냥 중복조합인데 문제에서 어떤 말이 있죠?
A 바구니 두 개 이상.
A에는 얘들아 몇 개 이상? 여기다 얘들아 두 개 이상 담겠대. 그 말은 무슨 얘기야? 이 small a가 얼마 이상이다?
이 이상.
이 이상이다. 그 다음 여기다 몇 개 담겠대요?
세 개 이상.
세 개 이상을 담겠대. 따라서 얘들아 이 B라고 하는 숫자는 얼마 이상?
삼 이상.
삼 이상이야. 그 다음 C하고 D는요?
아무런.
맨 끝에 봤더니 얘들아 빈 바구니가 있을 수도 있다. 그 말은 무슨 얘기죠?
영.
C하고 D는 얘들아 그냥 뭐이어도 상관없어요.
영.
영이어도 상관없다. 그러면 C하고 D는 음화정이 맞죠. 그런데 얘들아 얘는 음화정이 아니죠. 그러면 넘기시고 넘기면
A 마이너스 영.
어 이제 음화정 됐네.
B 마이너스
어 음화정 됐네. 그럼 치환하면 되겠네.
A.
A-는 영 이상 음화정, B-도 음화정. 그 다음 C하고 D는 원래부터 음화정. 그러면 자 A는 뭐라고 쓸 수 있죠?
A 다시 마이너스
B는 뭐라고 쓸 수 있죠?
B 다시 더하기
C하고 D는 바꿀 필요 있어 없어?
없어요.
그러면 오가 넘어가면 칠이 되겠네. 종류 네 개 있고 얘들아 중복 허락해서 몇 개 뽑아라?
일곱.
일곱 개. 그 다음 A, B, C하고 D 요 네 개의 글자는 전부 다 뭐다? 음화정이다. 맞지 얘들아?
네.
따라서 얘들아 그냥 답은 어떻게 돼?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자?
일곱 개.
일곱 개. 그러면 조합으로 바꾸면 두 개 더하고 일 빼니까 십, 십, 칠 계산하면 되겠죠. 이해가요?